한 여자가 누군가로부터 쫓기고 있습니다. 뒤쫓아오는 늑대를 피해 달아나는 것 같지만 다음 장면을 보면 늑대는 쓰러진 여자를 보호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그렇다면 이 여자를 쫓고 데리고 간 세력은 누구일까요? 엑소의 모습입니다. 멤버들은 무언가를 계획한 듯 보입니다. 투기장에서 디오와 백현은 가면을 쓴 사람들처럼 도박에 빠진 것 같지만 실은 잠입 중이었습니다. 디오는 자신의 정신이 또렷함을 보여주고 카메라로 도박장 곳곳을 담고 있습니다. 카이와 첸, 시우민 역시 카지노에 흠뻑 취한 것 같지만 한 손에는 카메라인 듯 둥근 물체를 도박에 빠진 사람들 모르게 들고 있습니다. 가면을 쓰고 돈과 도박에 취한 사람들을 가면 세력이라 부르겠습니다. 이들은 복장과 행동으로 봐서 돈과 권력을 쥐고 있으면서 타락하고 부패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엑소는 이 세력들과 섞여 있지만 이 세계의 환멸을 느끼고 신세계를 위해 무언가를 도모하려는 반란 세력입니다. 끌려가 높이 매달려 있는 여자. 이 여자는 가면 세력들의 게임에서 승리하는 최종 1인에게 상으로 주어지는 희생양으로 짐작됩니다. 가면 세력에 의해 쫓기고 이곳에 감금돼 있습니다. 그리고 엑소 멤버들에게 이 여자는 타락한 세상에서도 끝내 지키고 싶었던 고결한 가치, 순수와 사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첫 장면에서 이 여자를 보호하려던 늑대는 엑소 멤버들을, 이 여자를 쫓던 세력은 가면 세력으로 짐작됩니다. 여자가 감금된 사실을 알고 도박장 밖에 있던 찬열과 수호, 세훈도 차를 타고 들이닥칩니다. 찬열의 얼굴에 난 상처를 보아 도박장 밖에서 이미 반란을 위한 투쟁을 벌였던 걸로 짐작됩니다. 도박장 안으로 들어온 이들은 여자를 구출해내고 도박장 안에 있던 멤버들과 힘을 합해 이 도박장의 최고 권력자 가면 세력의 1인자를 처단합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신고에 의해 경찰이 출동합니다. 경찰은 정의를 상징하는 세력이지만 되려 정의를 위해 싸웠던 엑소 멤버들은 체포하고 부패했던 가면 세력들의 탈출을 도웁니다. 자본과 공권력의 결탁, 그 엄청난 힘 앞에서 엑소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런데 경찰에 신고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뮤직비디오 내내 등장하지 않았던 레이의 모습이 마지막에 보입니다. 경찰과 충돌하지 않은 듯 깨끗한 얼굴, 혼란스러운 표정. 레이가 엑소 멤버들을 배신한 내부 스파이였을까요?
그래도 희망은 있었습니다. 체포된 찬열은 여자에게 작은 테이프를 몰래 넘깁니다. 이 테이프는 디오가 도박장의 곳곳을 생생히 기록한 테이프입니다. 디오의 테이프는 무사히 공개돼 엑소 멤버들을 구해낼 결정적 증거로 작용할 수 있을까요?